냠냠냠 맛있는 밥을 먹듯이 냠냠냠 하나님 말씀 먹어요. 쑥쑥쑥 내 키가 자라나듯이 쑥쑥쑥 믿음이 자라요. 짹짹짹 참새가 지저귀듯이 랄랄라 찬송이 흘러나와요. 냠냠냠 꿀송이보다 달콤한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냠냠냠 맛있는 밥을 먹듯이 냠냠냠 하나님 말씀 먹어요. 쑥쑥쑥 내 키가 자라나듯이 쑥쑥쑥 믿음이 자라요. 짹짹짹 참새가 지저귀듯이 랄랄라 찬송이 흘러나와요. 냠냠냠 꿀송이보다 달콤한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지난주 자비역 실천편 일 부 이야기. 성은쌤과 진영쌤이 고민을 하고 있었다. 자비를 배웠는데 자비를 실천하는 방법이 궁금했다. 그때 목사님이 들어왔다. 목사님이 자비를 실천하고 싶어하는 선생님들에게 자비를 실천하는 방법을 알려주었다. 첫 번째, 착한 장난감 만들기 키트였다. 장난감이 없는 친구들에게 장난감을 만들어 선물하는 것이었다. 두 번째는 옷캔 기부였다. 옷이 없는 아프리카 친구들에게 옷을 선물하는 방법이었다. 버리지 마세요. 기회를 주세요. 진영쌤과 성은쌤은 자비를 실천한다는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갔다. 이렇게 자비를 실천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다. 아, 이건 이 컨셉이 아닌데. 아무튼 친구들, 오늘 자비역 실천편 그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함께 선생님들이 어떻게 자비를 실천했는지 만나보도록 할게요. 지난주 자비로운 기부를 함께하기로 한 선생님들이 먼저 집에서 열심히 착한 장난감을 만들었대요. 함께 볼까요? 여기는 진영쌤네 집이에요. 와, 천수정 선생님도 함께 하시네요. 선생님들이 열심히 바느질을 하고 있어요. 자비로운 마음으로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장난감을 정성껏 만들고 계세요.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선생님들 화이팅! 바느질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엄마이신 천수정 선생님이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시면서 함께 만들고 있어요.
어? 여기는 성은쌤네 집이에요. 성은쌤이 바느질을 하기 전에 먼저 그림을 그리고 있죠. 자, 이제 엄마 정강인 선생님하고 함께 바느질을 배우면서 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바느질하는 선생님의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와, 점점 모양이 완성돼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바느질의 도사가 된 성은쌤. 어? 저게 뭐예요, 친구들? 성은쌤을 닮은 아기 코끼리 완성! 이번에는 옷캔 기부. 집에 있는 옷을 가지고 교회에서 함께 분류하고 포장했어요. 함께 볼까요? 첫 번째, 옷을 모으고 박스를 단단하게 만들어야 돼요. 두 번째, 가지고 온 옷들을 종류대로 모양대로 분류하고 정리하는 작업이에요. 와, 옷이 진짜 많다. 세 번째, 분리한 옷을 깨끗하게 비닐에 잘 담아주어요. 네 번째, 어떤 옷인지 적어서 비닐에다가 붙여줘야 돼요. 다섯 번째, 이제 차곡차곡 사랑을 담아 박스에 담아요. 박스를 닫으면 완성! 자, 이렇게 포장한 옷과 만든 장난감을 가지고 우체국에 가 택배로 붙여주면 자비로운 기부 끝! 어때요? 참 쉽죠잉?
성은쌤, 진영쌤, 이렇게 자비를 직접 실천해보니까 어때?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이 어렵고 힘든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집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니 너무 좋아요.
저의 작은 정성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니 너무 기뻐요.
맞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세상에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아주 많단다. 그리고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도 아주 다양하고 많아. 우리 선생님들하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이렇게 자비를 표현할 수 있는, 자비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자비로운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
근데 목사님, 자비를 베풀었더니 배가 꼬르륵 꼬르륵 너무 고파요.
맞아요. 저에게도 좀 자비 좀 베풀어 주세요.
뭐라고? 이 녀석들? <laughs> 좋아. 오늘 자비의 마음을 표현한 우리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자비를 베풀도록 할게.
예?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네.
네.
우리 친구들도 오늘 성은쌤, 진영쌤처럼 주위의 어려운 친구들에게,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우리 냠냠쑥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알겠죠?
목사님 빨리요!
그래 그래. <laughs>
아니 근데 황 목사님은 어떻게 저렇게 자비를 실천하는 방법을 잘 알고 계시지?
그러게, 우리가 마치
걸 미리 알고 계셨던 거구나.
자비맨. 사랑이 필요한 곳 어디든지 달려가요. 나는 나는 사랑 가득 자비맨. 어려운 친구들은 나를 나를 불러줘요. 친구들을 도와주는 자비맨. 주님의 사랑으로 슈퍼파워 성령의 능력으로 변신 변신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나는야 자비맨 자비맨. 주님의 말씀 내 안에 새길 때 주님의 긍휼 날 가득 채우네. 주님의 성령 날 뜨겁게 하네. 주님의 사랑 우릴 하나 되게 해. 사랑이 필요한 곳 어디든지 달려가요. 나는 나는 사랑 가득 자비맨. 어려운 친구들은 나를 나를 불러줘요. 친구들을 도와주는 자비맨. 주님의 사랑으로 슈퍼파워 성령의 능력으로 변신 변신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나는야 자비맨 자비맨.